25년 12월 26일 한국여행 시작합니다.
겨울로 들어선 봉화. 경북 북부의 깊은 산골, 하얀 눈으로 덮인 천혜의 청정지역입니다. 춘양목의 고장, 그리고 정감록 십승지로 알려진 풍수의 명당이죠. 첫 번째 여정은 500년 전통을 이어온 닭실마을. 고즈넉한 돌담길과 기와집 사이로 겨울 햇살이 비춥니다. 이곳엔 충재 권벌을 기리는 청암정과 충재박물관이 자리합니다. 조선의 사화와 충절의 역사가 고요히 숨쉬는 마을입니다. 조금 더 걸으면 울창한 송림과 맑은 계곡이 어우러진 석천 계곡이 보입니다. 기암괴석 사이로 흐르는 물소리가 겨울산의 고요함을 깨웁니다. 정자 위에 앉으면 세상 근심이 모두 흘러가는 듯합니다. 이제 춘양면으로 향합니다. 억지 춘향이라는 이름만큼 정이 넘치는 장터, 이곳의 별미는 엄나무 돌솥밥입니다. 따끈한 밥 한 숟갈에 겨울의 추위가 사르르 녹습니다. 문수산 기슭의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은 아시아 최대 규모의 수목원으로 금강송과 춘향목이 장엄하게 서 있습니다. 하얀 눈길 위를 따라 걷는 외씨 버선길, 조지훈의 시처럼 한 폭의 수묵화가 펼쳐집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지는 봉화. 역사와 자연, 사람의 온기가 함께하는 겨울 여행지입니다. 필사즉생의 정신처럼 살아있는 자연의 숨결이 이곳에 있습니다.